안녕하세요. 한글의 아름다움을 손글씨로 알리고 있는 손글씨 작가 미꽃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선 어, 미꽃체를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. 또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만큼 여러분들 마음을 맑게 만들어줄 멋진 책이 나온 것 같아서 저 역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너무 설레이죠. 그리고 새 책을 이렇게 많은 분들께 보여드릴 때마다 너무 걱정도 되고 또 기대도 되고 많이 설레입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뿐이에요. 특별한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우리가 하늘 보면요, 맑은 날도 있고 또 흐린 날도 있고 또 때로는 뭐 천둥번개도 치고 그러잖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맑은 하늘을 보면 기분이 참 좋거든요. 이 책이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언제나 맑은 날만 가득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책 제목도 연결지어서 한번 지어봤습니다. 아, 이게 굉장히 딜레마예요. 왜냐하면 저는 사실 미꽃체를 쓰면서 활동하면서 내 이야기를 누군가한테 정말 들려주고 싶다, 그러면서도 아니야, 누가 내 이야기를 궁금해할까 항상 고민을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요번에 집필을 하면서 크게 또 결심을 하고 확신을 얻은 거는요, 제 음. 이야기는 특별하지 않거든요. 그냥 되게 보통의 엄마고 보통의 아내이고 그냥 보통 사람인 제가 작은 미꽃체를 통해서 정말 많은 걸 경험했기 때문에 오히려 특별하지 않아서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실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어요. 좋은 문장은 너무 넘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좋은 문장보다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. 어, 고운 하루 보내시라는 말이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문장보다는 항상 여러분들께 응원과 힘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고운 하루 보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참 큰 필사의 힘인데요. 그 작가가 쓴 글귀를 필사를 함으로써 작가의 그 당시의 감정과 그 작가의 사상을 모두 우리가 흡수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노래 가사도 마찬가지거든요. 어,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놓고 그 노래의 가사를 미꽃체로 쓰는 시간이 정말 치유의 시간이에요. 그래서 사실 저작권 굉장히 좀 까다롭잖아요. 이렇게 이거 출판사 측에서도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텐데 또 저를 믿고 또 지지해 주신 덕분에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좋은 노래 가사를 우리 책에 많이 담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제가 얼마 전에 은행을 갔어요. 은행을 가서 제가 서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막 서명을 했죠. 근데 이제 마지막 서명란에 그 직원분께서 저기 죄송한데요. 실은 미꽃 작가님인 걸 알고 있는데 마지막 서명은 미꽃으로 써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어머나 세상에, 저는요 그때 어머 에 이러고 그 아시죠? 은행 가면은 꽂혀져 있는 그 볼펜이 있어요. 볼펜으로 덜덜 떨리는 손으로 미꽃체를 썼는데 부담이라기보다는 신기했어요. 이제는 많은 분들이 어? 미꽃체를 알아봐 주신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감격스러웠고, 그래서 그 막중한 부담감조차 저는 즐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지요. 근데 좀 부담되긴 해요. <laughs> 저는 이제 클래스도 하고 있잖아요. 어, 악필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있잖아요. 우리 살면서 굉장히 크고 작은 어려움을 모두 겪어내시고 또 해결하셨던 분들이세요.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. 글씨를 바꾸는 건 그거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정말 선 그릴 수 있고 동그라미만 그릴 수 있으면 누구나 악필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절대 어렵지 않아요.